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예레미야 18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배은망덕한 자들의 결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귀한 말씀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13절에서 23절까지 보기 전에 1절에서 12절까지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토기장이를 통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권능이 그 토기장이의 비유에 그 토기장이가 진흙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동일하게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권능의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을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온전히 죄에서 뉘우쳐서 하나님께로 지금이라도 돌아온다면 내가 그 토기장이와 같이 진흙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 세상을 향한 권능을 가진 하나님이니 지금이라도 너희가 그렇게 온전히 회개하여 나에게 돌아온다면 너희에게 예비된 심판을 철회할 가능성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듣는 유다 백성들은 어떠했었습니까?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죄에서 돌아올 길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죽하면 12절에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헛되다라고 했고 우리는 오직 완악한 마음대로 더욱더 죄의 길로 나아가겠다, 그렇게 결단하며 선포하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계속 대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며 나아가십니다. 뭐라고 하시는지 13절 다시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완고하여서 우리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 죄악대로 살겠다라고 결정한 그 실상이 누가 그러에게 했는지 어디에게 묻고 있습니까? 여러 나라 가운데 한번 물어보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여러 나라라고 이렇게 여러 나라에게 물어보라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그만큼 아마 어떤 겁니까? 너희의 죄악이 너무나 최고조에 이르렀기 때문에 누구나 너희가 패역한 세대이고 너희의 죄악이 가득했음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지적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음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해주는데, 그런데 그 대상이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이라고 그냥 부르지 않죠. 여기서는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처녀 이스라엘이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처녀 이스라엘에는 이 호칭, 어떠한 호칭이냐면 하나님의 신부가 되는 이스라엘이 그에 합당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순결하게 하나님만을 믿음으로 이렇게 전진하며 하나님께로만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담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애정이 담긴 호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처녀 이스라엘이 어떤 일을 했다라고 합니까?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증한 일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것이냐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입었음에도 일방적으로 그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파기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결한 신부가 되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자들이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소리입니까? 이제는 더 이상 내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축복과 은혜를 내려주며 약속한 모든 것들 이제 우리에게 필요 없다. 우리는 우상만을 섬기며 우상을 숭배하며 나아가겠다라고 결단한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면서 이어서 14절을 통해서 보면 얼마나 너희가 순결하지 못했는지를 비유를 통해 알려주십니다. 바로 뭐를 통해서입니까? 레바논의 눈을 통하여 거기에서 흐르는 물줄기를 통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레바논의 눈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팔레스타인 북쪽 레바논 맞은편 능선에 위치한 헤르몬산이라는 그 정상에 쌓여있는 눈을 가리킵니다. 이 헤르몬산은 해발 2815m의 높이인데 그 정상에는 항상 녹지 않은 만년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만년설이 항상 쌓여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녹으니까 그 만년설에서 조금씩 녹는 물줄기들이 늘 그치지 않고 흐르고 있음을 본문 가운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 만년설이 천천히 녹아 흘러내리는 찬물은 들의 바위를 적시며 흐르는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떻다라고 하는 겁니까? 어찌 마르겠느냐 하고 하는 것은 늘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늘 만년설은 그 돌 위에 쌓여있는 것에서 녹는 일이 없이 늘 쌓여있고 거기서 조금씩 녹는 그 물길들이 마르는 일 없이 늘 산에서 흘러내려 들의 바위를 적시면서 내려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즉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창조주의 질서에 맞게 순응하면서 결코 그 모든 자연의 모습들이 창조주 하나님이 세운 질서에 맞게 순응하며 변함이 없는 모습으로 늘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자연이 이렇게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에게 순응하고 순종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이 백성 삼아주셨다라고 하는 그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동일하게 똑같은 순종으로서 하나님께 순응하고 믿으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이 마땅한 처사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일방적으로 언약을 파괴하고 자기의 멋대로 죄악에 따라 살아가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이 레바논의 눈과 물줄기로 순결하지 못한 그들의 죄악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다면 어떠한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열 처녀의 비유 잘 아시죠? 우리는 그 가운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예수님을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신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랑을 기다리며 등불과 기름을 추가로 준비했던 그 슬기로운 처녀의 지혜와 순결함으로 하나님을 늘 사랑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지만 순결함을 잃어버렸죠. 이미 남유다 백성들은 순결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배반한 유다에 대해서 어떠합니까? 15절과 16절에 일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잃고 허무한 것에 분향하거니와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아멘. 이스라엘의 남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 15절에 나오고 있습니까? 허무한 것에 분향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이 허무한 것이라고 하는 표현이 어떤 것이냐면 성경 속에서 말하는 생명력도 없는, 아무 능력도 없는 우상을 가리키는 관용적 표현을 사용하여서 이렇게 허무한 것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까? 이 허무한 것에 분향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 유다는 본문을 이어서 보면 어떻게 되었다라고 합니까? 옛길에서 넘어지고 그리고 곁길, 닦지 않는 길로 가게 되었다라고 말씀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옛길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길을 의미합니다. 예전부터 조상들로부터 쭉 이어져 왔었던 하나님에게 믿음으로 나아가겠다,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 옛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옛길을 잘 가다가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이제 방향을 잃고 곁길, 이제 엉뚱한 길로 가기 시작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엉뚱한 길은 뭐냐면 우상을 택하여 숭배하는 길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간곡한 회개 촉구가 있었음에도 그것을 거절한 이들은 더 이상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16절에 보면 어떠한 땅이 되었습니까? 이제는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두려움거리가 가득한 땅이 되어버렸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그곳을 지날 때면 어떻게 하겠다라고 합니까? 머리를 흔들면서 놀란다라고 하는 것은 좀 더 쉽게 직접적으로 표현하면 그들이 참 그렇게 잘 나갔던 자들이 이렇게 쉽게 허무해지고 잘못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조롱하면서 지나갈 것을 그렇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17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17절을 함께 다시 읽어봅니다. 그런 가운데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마지막 절만 보게 되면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이제는 그들에게 등을 돌리고 이제 그들에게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겠다라고 합니다. 언제나 그들에게 하나님이 인자하게 얼굴을 보이시고 하나님의 택한 족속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들에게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라고 합니까? 내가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는데 뭘로 흩어버립니까? 동풍으로 흩어버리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동풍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뜨거운 열기를 동반한 열풍으로서 이 바람은 매우 건조하고 뜨거워서 어떻게 되냐면 모든 채소와 풀이 말라 죽을 그런 사막의 아주 그런 뜨겁고 건조한 바람을 의미합니다. 이런 바람으로 그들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겁니까? 심판해서 그들을 원수 앞에서 다 흩어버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남유다 가운데 성전 가운데서 가까이 살던 그들의 모습들이 이제는 그런 것이 아니라 다 뿔뿔이 흩어져서 성전도 파괴되고 동풍으로 건조하게 모든 그 남유다의 모든 것들이 파괴되어서 이제는 땅이 황폐해지고 건조해져서 다 모두 포로로서 흩어버리시겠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람은 어떤 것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 초반부터 심판하실 때 사용한다고 하는 바벨론의 군대를 상징하고 바벨론의 침략으로 그들의 땅은 황폐화되어서 모두 포로로 흩어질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환난 중에도 사실 마지막에 너무나 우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얼굴을 보이시겠다 안 보이시겠다고 합니까? 이제는 내가 너희에게 아무리 외쳐도 너희에게 얼굴을 내가 절대 보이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등을 보이시고 그들의 모든 소리에 아무리 부르짖는다고 해도 응답하지 않고 들어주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고 장성한 죄악의 결과가 여러분 이러합니다. 너무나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어느 정도까지는 참아주시지만 그 죄악이 하나님의 한계점을 넘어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오늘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더 이상 얼굴을 비추지 않겠다. 내가 너에게 등을 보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귀가, 우리의 그냥 육적인 귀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믿음의 영적인 귀가 늘 깨어서 열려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지 어떻게 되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어도 깨닫는 은혜가 있죠. 그래서 내가 죄악이 어떠한지, 내가 무엇을 실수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더욱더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영적인 귀가 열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옥토밭이 되는 이 마음밭 가운데 죄의 열매를, 죄의 씨를 뿌리고 죄의 열매를 거둘 것이 아니라 믿음의 씨를 계속 마음밭을 개간하여서 뿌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할 믿음의 열매를 주렁주렁 열리게 되는 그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을 들은 남유다 백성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리 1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 율법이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아멘. 참으로 가증하기 짝이 없는 그러한 유다 족속들이죠. 꾀를 내어 어떻게 하자라고 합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빨리 쳐버리자라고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너무나 듣기 싫기 때문에 선지자를 쳐서 없애버리면 어떻게 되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인가 라고 여기는데, 근데 그들의 생각은 조금은 다르죠. 그렇게 하면 쓸데없는 말을 하는 그 예레미야 선지자는 없어지고, 그렇게 해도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 책략이, 선지자에게 말씀이 있기 때문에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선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여러분, 이 중반절을 우리가 자세히 보게 되면 예레미야를 이렇게 치자라고 하는 것, 그게 어디서 나온 겁니까? 바로 이 제사장, 지혜자, 선지자에게서 나온 책략입니다. 당시의 제사장, 선지자, 지혜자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하여 그 선지자를 치고 없애버리고 우리에게 율법과 책략과 말씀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자만하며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합니까? 우리의 혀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거짓 소문을 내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 선포에 우리가 철저하게 주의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무관심하고 들어주지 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볼 때 그냥 말에 반박하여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에 대언하는 것들을 그렇게 끊어버리자, 그를 우스운 사람으로 만들어버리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고 난 후에 또 어떻게 하자라고 하는지 19절과 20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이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의 다른 어떠한 것을 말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여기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에게 호소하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어떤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의 생명을 뺏기 위하여서 구덩이까지 팠다라고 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호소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다면 대언하는 목적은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20절 중반을 보면 잘 나오고 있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대로 남유다 백성들에게 가서 참 심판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회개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 모든 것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20절 중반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이 어떻게 되기 위하여서입니까? 회개하여 주님의 분노가 그들에게서 걷어지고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기 위하여서 그들에게 유익한 말을 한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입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들을 이제 미워하고 이렇게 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시는 마음이, 예레미야야, 그들이 죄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들이 구원받기 위해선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그 죄악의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로 나와야 된다라고 아주 간절하게 그렇게 마음을 주셔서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 내가 대언한 것을 기억해달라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도록 하려 한 것뿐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해칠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악한 자들의 죄가 끝까지 찬 모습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내 주위에서 믿음으로 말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믿음의 방향성을 제시해도 듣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래도 이전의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또 그 모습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럼에도 끝까지 중보도 하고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품어가면서 죄악에서 떠나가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다 집어쳐버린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들을 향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제 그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로 호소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마지막 세 절 조금 길지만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꽤 긴데 한마디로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원수로 갚는 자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기도이지만 사실 여러분 이 말씀 자세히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내릴지에 대한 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선지자적 선언이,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나오고 있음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예레미야의 기도이지만 사실 이렇게 말하면서 기근과 칼의 아내들은 어떻게 되리라 합니까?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고 장정과 청년은 전장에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또 무엇이 이렇게 됩니까? 갑자기 군대가 임하여 그들의 그 고통의 부르짖음이 들리게 되고 예레미야를 향한 계략을 다 시오니 그 악을 절대 사하지 말아달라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 보면 참으로 개인적인 원한을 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마지막에 보면 아는 것처럼 주의 목전에서 쥐우지 말고 반드시 그 배은망덕한 죄의 심화대로 넘어질 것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노를 행하실 것을 요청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끊임없이 교통하시면서 마음을 부어주시는 가운데 예레미야야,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요? 너가 잘 봤지, 이들의 죄악은 끝이 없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와 같은 기도를 하는 것이지 개인적인 원한이나 이런 것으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간구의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어떻게 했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 하나님에게 쓰임 받아서 하나님이 그 입에 말씀을 주시고 해서 그 말씀대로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소명에 따라 헌신하며 나아갔던 인생이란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반역하고 단순하게 끊임없이 방해하면서 그의 말을 듣지 않고 죽이려고 하는 계략까지 했으니까 그것은 결국에는 여러분 어떤 것이 되냐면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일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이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반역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도를 통하여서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를 흘러나오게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심판을 향한 공의의 기도다라고 생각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순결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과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가운데 결단코 이와 같은 배은망덕한 자들이 되어선 아니 될 것입니다.
그들이 그런데 처음부터 이랬겠습니까? 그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아주 만연한 죄악이 가득한 자들이 되었겠습니까? 아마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했을 겁니다. 근데 그 죄악이 누룩같이 번지고 퍼져서 어느새 그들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을 다 잡아삼키고 죄악들이 가득하게 그들 가운데 차지하게 돼서 이제는 결탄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 할 수 없는 죄악이 가득한 배은망덕한 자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빗대어 보면 우리도 어떠합니까? 연약함과 부족함이 여러분 있죠? 그렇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이와 같은 죄악이 가득한 자가 될 수 있는 원죄의 속성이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기고 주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 인정하든 안 하든 본문의 말씀에 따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강조해 부탁드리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믿음을 떠나는 그런 배은망덕한 선택을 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누가 인정하든 하든 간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축복의 길이 제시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늘 잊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 보혈의 능력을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축복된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한 자를 통하여서 귀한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내가 또 듣는 모두가 배은망덕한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반석 위에 서서 믿음으로 나아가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구원의 길을 향하여 한 분도 빠짐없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인도하여 주시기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사모합니다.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